안녕하세요. 4월 4일 해외 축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100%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88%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엠폴리 대 US 레체 경기입니다. 엠폴리는 아탈란타 원정에서 통한의 1대2 역전패를 당하며 리그 4연패 수렁에 빠져들었습니다. 최근 부진과 함께 리그 14위까지 추락하고 만 상황입니다. 강등권과의 승점차는 9점으로 여전히 여유가 있는 상태지만 A매치 휴식기 직후에 반등하지 못할 경우 본격적으로 위기감이 고조될 우려가 많아 보입니다. 다음 주 일정이 AC 밀란과의 원정 경기로 험난하다는 점을 떠올리면 이번 홈경기에서 반드시 승부수를 던져야 할 듯합니다. 다행히 기존 부상자 캄비아기 외에 추가 전력 누수는 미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여름 팀의 주포 역할을 기대하고 데려온 데스트로는 A매치 직전에 복귀를 신고했으나 공백기가 워낙 길었던 만큼 당분간 조커 역할에 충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월에 승부카드로 영입한 35세 노장 카푸토가 데스트로의 컨디션이 정상화될 때까지 분발해줘야 할 듯합니다. 올 시즌 홈 성적은 4승 4무 5패로 승률 5할을 밑도는 수준이며 레체와의 최근 맞대결에선 1승 3무 1패로 팽팽한 호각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레체 역시 피오렌티나 원정에서 0대1로 무릎을 꿇고 리그 4연패 수렁에 빠졌습니다. 현재 순위 15위, 14위 엠폴리와 승점 한 점 차에 불과한 상태에서 직접 맞대결을 펼치게 된 만큼 승리 시 잔류 안정권에 확고히 자리 잡게 될 전망입니다. 단 강등권과 승점 8점 차로 아직 위험 단계가 아니라는 점을 감안하면 무리한 공세를 취하기보다는 평소처럼 실리적인 경기 운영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기존 부상자들 외에 말레흐, 움티티가 추가 이탈하며 가볍지 않은 전력 누수가 발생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두 선수의 빈자리는 동포지션 경쟁자들인 볼레, 로마뇰리로 대체하게 될 듯합니다. 에이스 스트레페차가 6경기 연속 무득점으로 침묵하는 등 공격진의 폼이 단체로 떨어져 있다는 점도 불안 요소로 손꼽을 만합니다. 올 시즌 원정 성적은 4승 3무 7패로 부진한 양상이며 엠폴리 원정에서도 최근 3경기 0대1패, 2대2 무, 1대2 패로 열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공격수들의 단체 부진과 함께 나란히 4연패의 수렁에 빠져있는 엠폴리와 레체의 맞대결입니다. 레체가 라인을 내려 버티는 힘이 강한 팀이라는 점이며 부상에서 갓 회복한 엠폴리 주포 데스트로의 컨디션이 100%와 거리가 먼 상태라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저득점 무승부를 예상하는 편이 합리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사수올로 대 토리노 경기입니다. 사수올로는 스페치아와의 홈경기에서 1대0 신승을 거두고 파죽의 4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최근 호조에 힘입어 12위까지 치고 올라간 상황입니다. 12 우디네세와의 승점 차를 2점으로 좁혀둔 만큼 이번 홈경기 승리 시 대망의 10위권 재진입을 기대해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에이스 베라르디가 두 경기 연속골을 몰아치며 이탈리아 대표팀 복귀를 신고했음은 물론이며 로리엔테 역시 최근 3경기 3골을 터뜨리는 등 절정의 폼을 구가 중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장기 부상 이후 주춤한 피나몬티의 폼만 돌아오면 공격진은 당분간 거침없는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밀디르가 여전히 부상 중인 반면 루앙은 징계를 마치고 돌아온다는 소식입니다. 베스트 11 정의 라인업을 풀가동한다는 점에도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올 시즌 홈 성적은 6승 2무 5패로 승률 5할을 웃도는 수준이며 토리노와의 최근 맞대결에선 1승 2무 2패로 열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토리노는 나폴리와의 홈경기에서 0대4로 무너지며 2연승 행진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현재 순위 11위, 12위 사수올로와 승점 한 점 차에 불과한 상태에서 직접 맞대결을 펼치게 된 상황입니다. 토리노 입장에선 승리 못지않게 패하지 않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3월 이후 유벤투스, 나폴리에게 연거푸 대량 실점을 얻어맞고 무너지는 등 수비진이 강팀들의 화력을 버텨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최대 불안 요소로 다가옵니다. 특히 나폴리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그라비용 슈르스 로드리게스 3백 라인에는 변화를 줄 여지가 많다고 봐야 할 듯합니다. 단, 지마가 여전히 부상 중인 상태에서 아이나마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해진 만큼 유리치 감독 입장에선 꺼내들 수 있는 카드가 그리 많지 않아 보입니다. 반면 블라시치에 이어 미란추크, 라자로가 복귀한다는 점은 호재라고 평할 만합니다. 주포 사나브리아가 최근 5경기 3골을 몰아치며 전반기 부진을 씻어냈다는 점에도 큰 힘이 실립니다. 올 시즌 원정 성적은 5승 3무 6패로 승률 5할에 못 미치는 수준이며 사수올로 원정에선 최근 3경기 1대2패, 3대3무, 1대0 승으로 팽팽한 호각세를 유지 중입니다. 베라르디 로리엔테의 폼이 동시에 살아나며 파죽의 4연승을 질주 중인 사수올로입니다. 거의 풀 전력을 가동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토리노의 최근 기복 및 수비 불안 등을 감안하면 사수올로의 5연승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4월 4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 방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